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젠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 25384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5월 21일 금요일 오후 4시 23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일단 알려드리고요. 자, 씨젠 하락에 이어 수젠텍, EDGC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 줄줄이 하락세. 자, 뭐 씨젠 볼까요? 씨젠도 뭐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네요. 하여튼 공매도, 씨젠은 공매도가 좀 있죠. 씨젠, 그리고 EDGC, EDGC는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 기 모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엑세스바이오 이런 종목들 많이 빠졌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뭐 앤디포스, 예, 빠졌고, DNA 잉크, 예, 계속 빠지고 있고, 하여튼 뭐 수젠텍도 계속 연일 빠지고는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지금 5일선이나 3일선이 조금 가파르게 내려오다가 조금 완만해져야 됩니다. 이렇게 완만해지면서 조금 하락폭을 조금 낮춰줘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하락을 멈출지는 한 하루 내지 이틀, 뭐 넉넉하게 3일 정도는 더 관찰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반등이 바로 뭐 나와주면 좋겠지만 뭐 주식 흐름을 누가 알겠습니까? 뭐 그걸 예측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 신이죠. 자, 어쨌든 뭐 우리는 이제 현상을 보고 이제 대응을 해야 되고, 어쨌든 지금 뭐 여기 이탈 이후로 계속 하락세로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오늘 저가가 22,400원, 22,400원을 이탈하는지 또 한번 봐야 되겠고, 만약에 이탈한다라고 하면 뭐 일단 여기 이 상한가 친 저가 21만 9,000원, 21,900원, 21,900원부터 해갖고 61선까지, 61선 여기 저가가 20,300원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지금 61선이 이제 120선을 골든 크로스 하고 있고, 하여튼 뭐 중기적으로는 저는 좋다라고 봅니다. 일단 여기서 이제 21선, 60선 골든 크로스 나온 이후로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61선이 120선을 골든 크로스 하는 구간이 나왔죠. 그래서 조금 뭐 이 지금 241선 밑에서는 조금 여기서 이제 낙폭을 좀 축소를 하는 요런 모습이 나오면서 횡보를 좀 하지 않을까. 지금 어쨌든 지금 뭐 여기까지 빠질 것인가 라고 봤을 때 뭐 배제를 할 수는 없어요. 예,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만원 초반대까지는 일단 열어놓고 일단은 뭐 보수적으로 열어놓고 보는 게 좋겠다라고 일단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뭐 외국인들이 또 매수를 해줬죠. 외국인들이 전일 매도 친 거 이상으로 이제 매수를 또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멈출 것인지 여부는 다음 주에 봐야겠다. 주봉상으로도 뭐 N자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여튼 요런 월봉상으로도 지금 N자 반등이 나왔죠. 나왔고 지금 현재 오늘 월봉상으로 21선을 이탈시켰다가 다시 낙폭을 축소하는 요런 월봉이 일단 나왔고, 자, 어쨌든 뭐 지금 별 다른 수젠텍 관련해서 이슈는 없고 지금 연일 이제 진단키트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한번 더 보도록 하겠고, 지금 지수 흐름도 좀 애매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참 흐름이 예상이 안 갑니다, 사실. 자, 지수 지금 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요런 뭐 얇은 박스권 형태로 좀 매매가 유효한 것 같고, 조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뭐 21선까지는 못 갔지만 다시 지금 5일선 부근을 내려온 만큼 다시 뭐 요런 부분까지 테스트가 일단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오늘 미국장이 또 어떻게 될지 또 봐야 되겠죠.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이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지 그것도 좀 주시를 해봐야 되겠고, 그래서 뭐 아직 뭐 진단키트 수젠텍은 아직 뭐 별다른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런 뭐 이슈 진단키트 관련 이슈나 뭐 그런 호재 공시 그런 게 좀 떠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수젠텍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를 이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링크가 뜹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 무료 추천 종목은 이제 김용재 소장님, 15만 유튜버 김용재 소장님께서 이제 추천을 해주시고요. 추천 종목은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요. 추천되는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이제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되고요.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볼 수 있으니까 한 번쯤은 무료 추천 종목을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강의 자료, 주식 강의 자료 같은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분봉으로 하루 흐름 파악하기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PDF 자료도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고 한 번쯤 방문하셔갖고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수젠텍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